성우 씨 1인분 정식이요?
일행 아닌 척 해야 돼요?
네.
배고프네요.
찌개가 필요할 것 같은데? 돼지 두루치기 하나. 아, 나 못 정하겠어요. 나와요? 네, 나와요. 이게 얼마지? 6,000원. 아, 6,500원. 6,500원인데 오늘의 정식 메뉴는 북어국이에요. 반찬 가짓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 근데 요리도 나와. 이거 뭐지? 이거 고등어야, 갈치야? 이거 갈치죠? 갈치 같은데요? 갈치조림? 네. 이것도 나와요. 1인분이에요, 1인분. 1인분인데 1인분이라서 오이는 한 개인가 봐. 오이 한 개 줬어. 오이 한 개 있어. 감자조림 2개. 오뎅은 하나, 둘, 셋. 이건 솔직히 세 조각으로 봐. 이거는 없다고 치고 그냥 한 개 이렇게 하고 세 조각으로 봐야 돼. 이렇게. 콩나물 조금. 이거는 도라지? 도라지? 이거 무슨 생선 말린 것 같은데? 뭔지 모름. 얘는 호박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는 고추 3개. 이건 몇 개인지 안 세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한 개. 1인분이니까. 한번 먹어볼까요? 미니. 좀 되게 조미료만 많이 난다. 좋다. 밥도 봐봐요. 되게 꽉꽉 눌러 담았어. 할머니 집 가면 이렇게 꽉꽉 눌러 담았어. 이렇게 눌러도 안 눌러져요. 눌러 담아가지고. 6,500원 해자. 잠깐만요.
쥐가 한 마리, 쥐가 두 마리.
고등어예요. 근데 미니미를 하나 주셨어. 미니미. 그래도 뭔지 무슨 생선인지 모르겠어요. 꽁치예요? 꽁치인가? 꽁치 같아요. 무가 제일 맛있어요. 무가 엄청 엄청 잘 익었어. 이렇게 하니까 젓가락으로 이렇게 으스러져요. 이렇게.
이거를 소스에 찍어서
물론 근데 뭐 나는 이제 그 사장님 이야기를
약간 쓴맛 나. 너무 맛없는 무. 조미 안 된 김을 간장 찍어 먹어야 돼요. 얘는 간이 안 돼 있어가지고. 나 먹을래요?
아니, 그런 전문적으로 그렇게 했으니까 하겠지.
맛있어요. 맛있어요 밖에 없어요. 저는 초록색은 다 싫어해요. 근데 저 여기서 정식 처음 시켰는데 정식이 제일 혜자인 것 같아요.
내가 뭘 생각하나? 나는 이제
그리고 여기 24시간이래요.
모르는데
저 이거 가겠어요. 여기 3인분 시켰는데, 아, 반찬이 근데 달라. 완전 달라. 반찬이
잘 됐으니까 하는 말인데 이제 잘 됐다 하니까 하는 말인데 근데 그게 역할상일 수도 있는 거야.
그거 조림이 없어요. 고등어 조림? 꽁치 조림? 무슨 생선이죠? 생선 조림이 안 나왔고 여기는 새로 나온 아이는 이거예요.
금마가 만약에 대도로변에 만약에 절대 무조건
이거 장조림이랑 소세지랑 그 두 가지가 새로 나왔어요. 네, 저기는 없었어요. 1인분에는 없었고, 그리고 이것도 반찬 가지수도 오이 아까 저기 한 조각이었는데 4개.
월세가 만약에 통합
오, 김도 지금 두꺼워졌고 감자도 2개였는데 지금 4개, 4개, 4조각 있고, 얘도 있고, 얘도 한 조각 있었거든요.
뒤에
근데 이것도 3개 있고, 오뎅도 아까 4조각이었는데 이건 그냥 딱 봐도 4조각보다 많아 보이죠? 이거 나물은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14개. 저기 성우씨 혼자 밥 먹고 있어요. 두루치기에 북어국이 나온 것 같아. 응? 고기의 향이 나. 고기의 향. 고기가 없는데 고기 향이 나.
나쁘지 않아. 안 보여 그 가게. 진짜 안 보여.
약간 삼겹살 비계 넣은 된장찌개 맛.
이런 데가 있었어. 이런
<laughs> 3인분인데 소시지 4개 줘서 한 명이 한 개 더 먹어야 돼요.
내가 요 우리 집 제일 안 좋은 자리가 그 자리가 여섯 개 중에서 넘버 2야.
얘는 메인 반찬.
요 동네에 대한 상관은 그래도 그 동네 주민은 잘 안다. 근데 빌라
근데 저는 두루치기 시켜도 상추 안 주나봐요. 회사 앞에 식당은 상추 주는데.
넘어가더라고 아파트 이런 거
<laughs>
No! God, please, no! No! No!
우리 집은 재개발이 돼갖고
기다리는 중. 벌 서고 있어요. 벌 서는 중.
나만 사마.
저 접시 비우기 다 안 될 것 같은데.
혼자 있으니까 더군다나 더 풀
그렇다면 저 소세지 한 개 더 먹을게요. 그럼 비웠어요, 하나 더.
되게 나쁜 사람, 나쁜 사람.
저요?
이게 그러니까
왜요?
소세지 하나 더 먹었대.
RM을 해가오고 뭐라고 저기
저기 가서도 먹었는데.
그거 아까 반 먹었거든요?
팀장이 그거라고 차이가 여기서 나는 거야.
내가 이만큼 먹고 내가 나중에 먹으려고 남겨놨는데 이 사람이 다 먹었어요. 저 불쌍해요.
근데 3분의 1 남았다. 편의점 없었잖아. 포장 잘 모양이었어.
인정. 아, 근데 항상 올 때마다 저렇게 치우고 있어요. 아니 근데 반찬 많이 나오는데 반찬 재활용하는데 되게 많은데 여기는 올 때마다 저렇게 치웠어요.
까꿍.
근데 가까이서 찍으면 되게 부담스러워요.
낯가려요.
낯가리고 있어요. 저 다 먹었어요. <laughs>
오, 너무.
나중에 급하게 먹었어요. 맨족. 여기 숭늉이 있었어. 셀프로 까먹는 거. 근데 여기는 뚜껑이 없네요. 뚜껑이 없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몇 명이죠?
5인.
35,000원.
7,000원 정도?
5, 7, 35? 근데 우리 4명이서 먹었잖아요. 사실 4명이서 먹었어.
근데 좀 많았어.
아, 맞아요.
맞죠? 4명이 오면 3인분 시키면 될 것 같고 5명이 오면 4개 시키면 될 것 같아요. 둘이 오면 2인분 시켜야 돼요. 근데 한 개만 시키면 안 돼. 송원식당에 와봤습니다. <laughs> 아, 점수는.
점수 안 준다고요?
오늘은 돼지춤을 출 거야. 꿀꿀.